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구일 금요일 매일신문 영상뉴스입니다. 황교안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동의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로써 총리 공백 사태도 오십이 일 만에 해소됐습니다. 국회는 어제 오전 본회의를 열어 황 후보자의 인준안을 표결한 결과 이백칠십팔 명이 투표에 참여해 찬성 백오십육 표, 반대 백이십 표, 무효 두 표로 가결했습니다. 새정치연합 의원들은 의원총회 의결을 거쳐 투표에 참여했지만 정의당 의원들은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이로써 임명동의안 통과로 황 후보자는 사십사 대 국무총리로 취임하게 됐으며 이완구 전 총리가 사의를 표명하고 사표가 수리된 지 오십이 일 만에 총리 공백 사태는 해소됐습니다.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은 오십 대 공무원의 중학생 아들이 이 차 검사에서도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구시 교육청은 이 아들의 해당 학교를 휴업 없이 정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대구 첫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은 남구청 공무원의 중학생 아들 A군이 이 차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 협성중에 대해 휴업 조치를 내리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맞벌이 가정이 많아 휴업을 할 경우 학생들이 피씨방 등에 출입하며 정상 수업을 진행하는 것과 비교해 개인 위생이나 생활지도 면에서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시교육청 관계자는 A군이 최종적으로 메르스 음성 판정을 받아 정말 다행스럽다며 메르스 사태가 완전히 숙지될 때까지 발열 검사와 방역 등 메르스 확산 예방 조치를 소홀히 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구시가 메르스 확진 환자가 증상을 보인 뒤 찾은 목욕탕 이용객 신원 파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지역 첫 메르스 확진 환자인 쉰두 살 A씨가 발열 증상을 보인 뒤 찾은 남구의 한 목욕탕 이용객 백여 명을 추적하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앞서 A씨는 지난 십삼 일 오한 발열 등 증상을 보이자 다음 날 오후 해당 목욕탕을 들렀습니다. 대구시와 경찰은 씨씨티비 분석을 통해 목욕탕에서 직간접으로 바이러스에 감염했을 가능성도 있는 시민 이백육십육 명을 추려냈지만 백네 명의 행방은 아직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잠정 폐쇄 조치한 목욕탕은 메르스 사태가 종결될 때까지 영업을 재개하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국세청이 메르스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모든 병의원에 대한 세무조사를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국세청은 확진자가 거쳐간 병의원뿐만 아니라 다른 병원들도 전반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 전체 병의원에 대한 세무조사를 유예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확진자가 발생하거나 경유한 병의원에 대해 납세 담보 없이 납기를 연장해주고 스스로 세정 지원을 신청하기 어려운 격리자와 확진자에게도 종합소득세 납부 연장 등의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납부 연장은 오는 삼십 일이 납부 기한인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의 경우 최대 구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국세 환급금이 발생한 경우에는 최대한 조기 지급하고 현재 체납액이 있는 경우 부동산 등 압류재산의 체납 처분 집행을 최장 일 년까지 유예합니다. 국세청은 메르스 사태가 지속될 경우 칠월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신고 납부 기한을 연장할 방침입니다.
메르스 여파에도 경상북도가 다음 주에 진행하기로 했던 공무원 시험을 예정대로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응시생들에게는 마스크가 지급됩니다.
경북도는 오는 이십칠 일 포항, 경주, 안동, 구미 등 네 개 시의 열아홉 개 시험장에서 공무원 필기 시험을 예정대로 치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험장에서 수험생 등 팔천팔백여 명에게 마스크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또 시험장에는 미리 방역을 실시하고 손세정제 이백오십 개와 이마용 체온계 백 개, 개인보호구 사십 세트를 공급합니다. 경북도는 메르스 자가격리 대상자가 시험장에 오지 않도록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한편 시험장에 의료용 부스 열아홉 개와 구급차 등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늦은 오후에는 전국 곳곳에 소나기 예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 비가 오면서 더위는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한낮 기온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